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부동산 전문가 클레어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서 많이 궁금해하시는 그레이팍에 관해서 제가 한번 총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레이팍은 이전에 얼바인 패밀리가 농지로 사용하던 땅을 천구백오십 년 군기지로 전환이 되어서 엘토로 Marine Corps Air Station, 즉 해병대 공군 기지로 사용이 되었고요. 이 차 대전 때는 전투기 조종사를 훈련하는 그런 장소로 쓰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구십구 년에 공식적으로 이곳이 문을 닫고 이 땅이 얼바인시로 반환이 되어서 그때부터 오렌지 카운티 개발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개발은 규모가 굉장히 커서 아마 오렌지 카운티 혹은 이 엘에이 근처에서 이 정도 규모의 개발을 보기를 앞, 앞으로 정말 쉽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처음에 굉장히 야심찬 계획으로 마치 뉴욕의 센트럴 파크와 같은 그런 파크를 이곳에 만들겠다는 그런 계획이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그 천, 십 년 동안은 여기에 대한 그런 조사, 뭐 플래닝 하는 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려서 실제 가시적인 이렇게 효과가 없이 여러 가지 계획이 수립이 되고 또 수정이 계속 반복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계획에는 인공호수를 만들고 인공계곡을 만드는 등 굉장히 이렇게 멋진 계획도 많이 있었고요. 그 중에 하나가 또 이 군인 묘지가 여기에 들어오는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치 이 현충원 같은 그런 공원, 공원 묘지인데요. Veterans Cemetery로 아, 이 계획이 사실은 주민의 반발에 부딪혀서 여러 가지 부지 선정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 선정된 것은 지금 케이던스 파크와 그리고 부산이라는 그 길이 만나는 그곳이 아, 초기 부지였는데, 다시 부지가 세-, 재선정되어서 사공오와 오 번 고속도로 만나는 데로 갔다가 그쪽으로 갔더니 이번에는 재향군인회에서 반발이 너무 심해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아주 최근에 한 두 달 전에 이 계획이 아예 이 얼바인 그레이팍을 떠나서 애나헤임으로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 국립묘지의 그, 음, 계획은 어, 그레이팍에서 완전히 캔슬되었습니다. 약 십여 년 전에 파이브 포인트라는 회사가 비딩을 통해서 공식적인 개발자로 선정이 되었고요. 근데 이 회사는 여러분이 많이 아시는 레나라는 건설회사에서 약 십여 년 전에 spin-off된 그런 개발회사입니다. 그래서 이곳은 이 파이브 포인트가 전체를 주관하고 그리고 계획하고 실행하는 곳이라서 얼바인 컴퍼니가 전혀 개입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땅은 오십오 년 동안이나 군기지로 사용이 되었던 만큼 땅이 오염되었다는 문제가 한때 참 쟁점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지에 관해서 그 환경, 어, 평가 보고서가 나왔는데요. 그 보고서에 보면 아주 자세하게 어느 곳에 어디가 어느 정도 오염이 되었다는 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에 이르기까지 모든 곳에 이렇게 remediation 그리고 clean up 작업, 작업을 했는데요. 어떤 곳은 뭐 흙을 퍼서 다른 데로 옮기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조치가 취해졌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얼바인 시청 홈페이지에 가면 굉장히 자세한 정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다른 거는 이렇게 큰 개발을 하다 보니 정말 비용이 굉장히 많이 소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비용은 또 멜로루즈 세금으로 주민에게 부과가 되었는데요. 결국 멜로루즈라는 것은 채권을 발행해서 그 비용을 충당을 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 다른 얼바인의 새집 지역보다 이곳의 그, 어, property tax가 좀 높습니다. 근데 이 그레이팍 내에서도 어느 해에 지어졌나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나긴 하는데 약 total해서 일 년에 property tax 일 점 육에서 일 점 구 퍼센트 정도를 생각하셔야 합니다. 이 그레이팍 개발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공공 부분, 즉 public sector에 해당하는 공원을 짓고 스포츠 park를 만들고 뭐 길을 닦고 이런, 이런 것들에 해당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주택을 분양하는 그런 private sector에 대한 그런 개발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공공 부분에 해당하는 것은 파이브 포인트와 얼바인시가 같이 실행을 하고요. 나머지 이 private sector에 해당하는 건 굉장히 많은 건설사가 들어와서 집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public sector에 해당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진전이 되었고요. 여러분이 많이 아시는 그 어마어마한 스포츠 park의 그 경우 예를 들면은 뭐 이곳에는 정말 뭐 축구장이 스물네 개, 야구장이 열두 개, 뭐 어마어마한 이천오백 명의 관람석을 갖춘 축구장, 아이스링크 등 어마어마한 시설이 있어서 지금 개장 이후로 일 년에 약 백만 명이 찾는 그런 명소가 되었습니다. 그런지 이 스포츠 시설을 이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녀를 둔 가정에서 이, 어, 커뮤니티를 좀 많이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공공 부분에 해당하는 것 중에서 아직 승인이 나지 않은 것들이 있는데요. 여기는 십팔 홀 골프 코스와 그리고 클럽하우스, 그리고 지금 예정되어 있는, 어, 야외 극장입니다. 이게 많은 부분들이 또 이렇게 큰 개발지에 어떻게 지금 상업시설이 없냐고 이렇게 문의하는 사람이 많이 있는데요. 여러분, 굉장히 큰 상업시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는 여러분이 그레이팍 블루바드를 타고 오시면 리치, 어, 밸리와 만나는 곳에 지금 아이스링크가 있는데 그 바로 위에 있는 비어있는 그 땅입니다. 크기는 거의 한 사십사만 square feet 정도 되고요. 지금, 어, zoning에 대한 승인, 상업지 이런 거는 다 끝났고 단지 어떤 store가 들어올 건가에 대한 market survey를 하고 있는데, 이 팬데믹 이후로 사람들이 소비 패턴이 많이 변해서 지금 식품도 이게 실제로 집에서 배달을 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어떤 가게가 들어올 건가에 대해서 지금 계속해서 서치를 하고 이렇게 논의를 하는 중입니다. 이 나머지 주택 개발은 굉장히 많은 건설 회사가 참여를 했는데요. 아, 대표적인 건설회사는 뭐 레나, 그리고 풀투홈, 쉐어홈, 테일러 모리슨, 그리고 어, 더 뉴 홈 컴퍼니 등 정말로 많은 회사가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건축 양식도 정말 다양해서 Spanish 스타일, 뭐 American 스타일, 그리고 굉장히 모던한 contemporary한 그런 스타일까지 아주 다양하게 있고 또 집의 크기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지도에 보시는 것처럼 numbering이 되어 있는 순서대로 동네가 개발이 되었는데요. 제일 먼저 이천십삼 년에 파빌리온 팍에 약 한 칠백오십 채 정도 집이 공급이 되었고, 다시 이천십오 년부터 비컨 팍이 개발이 되어서 이곳엔 좀 집이 많아요. 약 천 채 정도가 들어왔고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 파라솔 팍, 그리고 계속해서 더 풀, 케이던스 팍, 그리고 노벨 팍, 라이스 팍까지 시차를 두고 계속해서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지난 여름까지도 분양을 하던 노벨 팍이나 케이던스 팍 같은 경우에 주택이 지금은 다 팔렸습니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오픈한 동네인 라이스 팍은 아직 좀 분양이 남아 있는데요. 이곳은 전통적인 스타일 그리고 contemporary한 그런 건축 양식이 모두 공급이 되었고, 단독주택, detached, attached 콘도 등 집 사이즈도 굉장히 다양하게 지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도 팬데믹 이후 집이 굉장히 빨리 팔려나가서 지금 계획했던 전체 물량의 약 칠십오 퍼센트 넘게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약 백칠십 채 정도가 분양이 되면 이 동네 분양도 완전히 끝나는 건데, 지금으로서는 약 내년 십일월이면 완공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남아있는 모델이 한 여섯 가지가 있는데요. 단독주택은 유일하게 풀톰에서 짓고 있는 에이펙스라는 모델이 있는데 거의 끝났고 지금 한 두세 개가 남아있고요. 그리고 쉐어홈에서 짓고 있는 론치라는 모델은 정말 인기가 굉장히 많아서 내년 일월까지 거의 waiting list가 다 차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네 가지 모델은 다 레나홈에서 짓고 있는 콘도인데요. 뭐 그 이름이 볼레로, 얼메리오, 음, 아다지오, 뭐 몬테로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작은 볼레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약 아홉 채 정도가 남아있고요. 나머지는 거의 각각 모델마다 약 스무 채 정도가 남아있습니다. 이 그레이팍에서 일곱 번째로 개발하는 라이즈팍이 그 다음으로 지어질 동네, 여덟 번째 동네는 지금 얼바인 블루바드와 메리트라는 길을 어, 타고 내려오면 왼쪽에 비어있는 공터, 거기가 지금 다음 개발지입니다. 그래서 이곳 이름이 벌써 솔리스 팍으로 정해졌는데요. 여기에 벌써 솔리스 팍 초등학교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 케이 투 에잇 Elementary School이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주택 분양 계획은 일단 레나가 콘도를 짓는 것은 확정이 되었습니다. 지역 전문가로서 그레이팍은 정말 공원과 스포츠 시설 등 많은 시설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인기가 있는데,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이 그레이팍은 약간 미래형 타운으로 다양한 인종과 그리고 소득 수준을 벗어나서 모든 사람이 조화롭게 어울리고 살 수 있는 그런 타운을 만들겠다는 그런 이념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길거리에서 놀고 자전거를 타고 또 주말이면 주민들이 다 같이 모여서 그 그레이트 팍 같은 그런 큰 공원에서 공연도 하고 뭐, 어, 음악회도 하고 이런 거를 모토로 했기 때문에 굉장히 이게 이상적인 그런 모델을 실현하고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 한 가지 재밌는 거는 바로 그 이유 때문에 같은 거리에도 굉장히 큰 집 그리고 작은 집이 막 섞여서 이렇게 지어져 있습니다. 제가 흥미로운 것은 제 손님 중에서 은퇴하고 혼자 사시는 분인데도 이곳에서는 이렇게 외롭거나 지루하지가 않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주말에 굉장히 이벤트도 많고 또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음, 편의시설이 굉장히 많아서 이렇게 즐길 거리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그레이트팍은 아직 결정되지 않은 상황이 많이 있긴 하지만 아마 약 십 년 정도 걸리면 완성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아마 그때쯤이면은 얼바인도 진짜 완성이 끝날, 완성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정말 완성됐을 때 이 그레이트팍이 어떤 모습일지 저도 너무 기대가 되고 정말 설레기도 합니다. 앞으로 제가 여러분께 그레이트팍의 진행 상황을 가끔 업데이트를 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께서 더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참조해서 비디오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여러분, 아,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큰 도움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